노래에도 적재적소가 있다.
일상에 딱 맞는 노래 고르기.
김빨강과 문선수가 함께합니다.
빨강
선수의
뮤직 초이스.
뮤직 초이스.
자, 오늘 이 두 분 방송 끝나고 뭐 할지 유독 궁금한 그런 날이네요. 차가운 체리의 김빨강, 문선수 씨 두 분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두 분, 예, 제가 하나 단도직입적으로 첫 번째 질문, 예, 하나 드리겠습니까?
네.
아, 오늘 밸런타인데이인데 어떻게 두 분 초콜릿 받으셨나요?
얍.
네, 아까 작가님이 주셨어요.
<laughs>
저도 작가님한테 받았어요.
아, 왜 이렇게 또 우울하, 예, 작가님이 왜 이렇게 우울하게 또.
아니에요. 제 것만 주시더라고요.
예, 그럴까 봐 제가 여기서 하나 더 추가합니다.
음. <laughs>
짜잔!
어,
와!
초콜릿 선물을 준비했어요.
감사합니다.
예.
예, 이,
세상에 자랑해야지.
어?
이게 센스 있는 게요. 초콜릿에 그 체리가 들어가 있는 초콜릿이에요.
어? 그러네. Cherry and 아몬드.
아,
그리고 야, 너를 위해서 다크 초콜릿이다.
예.
그러게요.
<laughs>
<laughs>
다크한 체리.
예, 체리도 있고 아몬드도 있고 다크입니다.
아,
아유, 감사합니다.
예,
나
감사합니다.
아유.
아나운서한테 초콜릿 받은 남자다. <laughs>
<laughs> 자랑하세요.
어, 예.
네네.
자랑하시고, 예, 하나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음,
작가에 이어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제가 일부러 미리 드릴 수도 있는데 생,
세상에.
음, 생색내려고.
생색내려고. 예, 방송에, 방송에다 대고, 예, 생색내려고 요렇게 드렸어요.
공개적으로. <laughs>
아유, 화이트데이 때 제가 꼭
<laughs>
감사합니다.
드릴게요.
역시.
진짜죠?
네.
예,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또 밸런타인데이라서 여기저기서 뭐 선물 준비했다 하시는 분도 있고, 아유, 솔로라서 더 싫어요 하시는 분도 있어요.
아, 사실 솔로 있는 분들은 오늘 같은 날이 타이밍인데.
타이밍, 고백할 타이밍.
예, 예. 그렇죠.
어, 아니 근데 고백할 사람도 없는 분들도 있잖아.
네. 자, 어, 그 생각 못 해봤네요. <laughs> 허를 찔렸다.
<laughs> 예, 썸도 안 타는 분도 있으시기 때문에 빨강 씨? 예.
음,
<laughs>
<laughs> 엄마한테도 사, 엄마한테라도 사랑한다고 해라이.
<laughs> 내 얘긴 줄.
예, 그래요.
고백해.
예, 예. 아니면 뭐 이미 그리고 이미 두 개나 받으셨기 때문에 두 분은
그럼요.
그럼요.
예, 오늘 뭐,
음, 음.
인싸네.
예, 이미, 이미 뭐 이게 다 이렇게 발렌타인데이의 목표를 달성하신 거 아니겠습니까?
예, 이제 집에 가더라 자세요 이제.
맞아요.
<laughs> 카톡으로 박현우님께서 오늘은 여기도 초콜릿 저기도 초콜릿 저는 동정으로 주는 초콜릿 하나 받았습니다.
<laughs>
울지 않아.
아, 고백,
저도 지금 받았어요. 동정으로 주는.
고백하세요. 그 동정 아닐 수도 있어요.
<laughs>
고백하세요.
예, 아유, 동정이라니요. 예, 저희도 깊은 마음을 담아서 예, 드렸고요.
네.
팔삼칠육 번님.
오늘 기사보다 나온 건데요. 일본에서는 얼마 전에 인기 없는 사람들의 혁명 동맹이
혁명동맹.
어.
발렌타인데이 반대 시위도 했대요.
어?
그깟 초콜릿 먹어봐야 뭐 하나 살만 찌지.
<laughs>
아니 뭐 그렇게까지?
혁명 동맹?
아니, 이름이 인기 없는 사람들의 혁명 동맹.
혁명동맹? 어,
뭐, 뭐죠?
그러니까 인기 없지. 왜
<laughs>
맞아.
그거를 왜 동맹 맺어가지고 왜 시위를 해?
인기 없는 사람들끼리 모이면 안 돼.
이유가 있어, 인기 없는 데는.
그러네, 그러네.
<laughs>
사실 밸런타인데이가 일본에서 넘어온 문화 중에
아, 그래요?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하나잖아요. 예, 예, 마케팅 때문에 이렇게 초콜릿하고
어, 진짜?
너 왜 몰라?
결합해서.
서양이 아니고요?
일본에서.
어, 제가 알기로는, 예,
어, 네네.
아, 저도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예, 예, 그렇게 알고 있는데, 뭐, 아무튼 뭐, 서양, 뭐, 동양 할 것 없이 다들 이제 초콜릿을 주고받는 이제 기념일은 있는데 뭐 핑계인 거죠.
예.
뭐 핑계.
그쵸.
초콜릿은.
근데 빨강 씨가 모-, 모른다는 게 의외네요. 얘 완전 친일파인데.
그러게요.
<laughs> 아이, 아유, 왜 또 말을. 아니야, 아니야. 예, 그렇지 않아요.
아, 저희 다 일본을 사랑하잖아요.
아니, 뭐, 일본 이제, 에서 활동도 많이
그쵸.
네.
예.
하시니까, 예, 이렇게 자꾸 당황스럽게 수습하게 만들어요.
당황스럽게
예.
전 좋은 의미의 친일파 얘기한 겁니다.
오해하지
예, 예,
네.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일본과 친한 파.
네네.
네.
프리지아님께서는
선수 씨, 오늘도 모자가 바뀌어 있어요. 혹시 모자가 몇 개나 되시는지. <laughs> 아, 요거요. 다 어디서 얻은 거예요.
얻은 거예요?
제가 산 거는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그렇게 좋아요?
아니, 뭐 어디 병문안 갔다가 야, 너 이거 하나 쓸래? 뭐 이런 식으로.
병문안 갔다가.
병문안?
<laughs> 이거 진짜 병문안 갔다 받은 거예요. 이거. 아픈 애한테 받은 겁니다.
어,
아프신 분이 어떻게 선수 씨가 더 아파 보였나? <laughs>
그, 또 머리는 감고 다니니 이러면서 주더라고요. <laughs>
음,
아니, 그리고 선수 씨는 머리카락 길이가 길기 때문에 또 모자 같은 것도 유용할 것 같아요.
네네. 아, 예, 많이 주세요, 모자를. 그리고 아시겠지만 제가 그, 뭐 제 얘기니까 머리를 잘 안 감고 다니기 때문에 <laughs>
<laughs> 예. 응?
음,
일주일에 평균 한 세 번 정도를 감기 때문에.
아우, 노래 나갈 때 환기 좀 시켜야지 안 되겠네.
네, 네, 그래서 머리를 모자 씁니다.
<laughs> 자, 선수 씨의 모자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바로 보이는 라디오 들어오셔서 예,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몰바님께서도
선수 씨 오늘 모자가 탈옥수 같아요.
제 오늘 컨셉이 일 년 동안 병원에 내내 입원했다가 오늘 처음으로 퇴원한 분 컨셉입니다.
예.
음,
그래서 일부러 억지 화려한 티셔츠와 <laughs> 모자.
아, 아니에요. 오늘 또 연두색의 니트를 입고 오셨기 때문에 아주 지금 카메라, 카메라빨 잘 받고 있어요.
네. 아, 괜찮네요.
예, 예쁘게 잘 나오고
화려하네요.
되게 연두색 튤립에 앉아있는 벌 같아요.
있습니다. 어, 오, 비유 멋있다.
<laughs> 그쵸? 예, 뭐.
앵간해라.
아, <laughs> 아, 왜 애써 수습을 해줬는데.
네.
예.
얘가 얘기하면 그냥 화나요. <laughs>
<laughs> 자, 화를 가라앉히시고, 자, 오늘도 두 분이 멋진 선곡 가져오셨거든요. 일단 오늘의 선곡 주제 공개합니다.
초콜릿보다 달달한 노래.
달달한 노래.
아, 오늘은 이런 주제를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는 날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달달한 노래들을 좀 들어보는 시간 함께 할 거고요. 여러분들도 생각나는 노래 있으면 지금 바로 선곡해 주세요. 샵 구공칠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이고요. 댓글, 카톡 고백라디오 플러스 친구 열어두겠습니다. 달달한 노래 뭐 너무 많죠.
그러니까 사실
너무 많죠.
음.
저희는 달달한 노래를 안 좋아하는 과라 오늘 선곡이 좀 어려웠거든요.
네. <laughs> 안 좋아하시는구나.
<laughs> 네.
차가운 추억 노래 거의 다 달달하지 않아요?
<laughs> 저희는 좀
<laughs>
네.
어둡게 달달한데, 네, 약간
네네. 다크 초콜릿.
네, 다크 초콜릿.
bittersweet한 느낌이죠.
음.
어.
<laughs> 그래요.
<laughs>
사실 그러니까 달달이라고 하면 멜로디가 좀 말랑말랑한 노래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여자 보컬 혹은 남자 보컬의 목소리가 좀
네네.
음,
달달하게 부르시는 분들이 있고.
아니면 가사 내용.
고막 남친 같은 거.
고막
음, 음, 맞아요,
음, 음.
남친.
맞아요. 그리고 여자 보컬 중에는 좀 귀여운 목소리 가진 분들 많잖아요.
맞아요.
많죠.
음.
제가 생각나는 건 요조 씨.
아, 훌륭하죠.
예.
저는 제이레빗.
제이레빗. 그쵸, 그쵸.
음, 네.
맑고 좀 달달한 목소리. 예, 예.
청아한, 네.
아이유 빼고 얘기하지 맙시다.
아이유 빼고요? 아, 아이유가 최고라고요?
<laughs> 네.
아, 아이유 팬이시군요.
<laughs> 네.
예.
<laughs>
<laughs> 오늘 저희 또 마시멜로와 함께 들었었는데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과연 두 분은 이 많은 곡들 중에서 어떤 곡을 골라 오셨을지 궁금한데, 자, 그러면 빨강 씨의 첫 번째 선곡부터 살짝 들어볼까요?
네.
난 이제 어떻게 하죠? 그대 생각나요. 어쩔 수 없어요.
당신의 설레임 지수를 높여줄 저의 첫 번째 선곡은 솔직하고 세련된 음악으로 달콤함에 노래하는 러브 송 프로젝트 뉴욕 러브 다이어리의 어떻게 하죠입니다.
네. 아, 일단 그 그룹 이름 자체가요, 달달한 단어들 다 모여 있네요.
좋은 건 다 갖다 붙였,
그러네요.
예, 뉴욕 러브 다이어리.
예. 러브 다이어리.
예.
실제로 뉴욕 재즈 유학파 출신인 김노아 씨의 솔로 프로젝트로 이천십이 년에 발매된 싱글 앨범입니다.
어, 이분이 이제 뉴욕 재즈 유학파시라고요.
유학파 출신, 그리고 순수한 가사와 세련된 멜로디가 왠지 발렌타인데이 날 좋아하고 이렇게 고백하고 싶은 분들께 들려줘도 좋을 것 같고 자기가 불러줘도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예, 예. 음. 네.
근데 애초에 보면 진짜 방금 얘기하신 대로 달달하려고 아예 작정을 하셨네요.
이, 어, 이거는 완전 노린 곡이에요.
네네.
누가
노린 곡이죠.
음.
봐도 노린 노래.
그러면 이제 이 그룹의 그룹이죠. 아, 솔로 프로젝트.
솔로 프로젝트.
예, 예.
예.
이 김노아 씨의 곡들 보면 이 프로젝트들은 노래가 다 전반적으로 좀 달달한가요?
네, 다 달달한데 두 곡밖에 없, 안 나왔어요. 이천십이 년에.
아, 그래요.
요즘에 활동을 안 하시는 것 같고 사실 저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정보가 없어가지고 네네 모르겠습니다.
예. 어, 그렇군요.
이거 보시면 연락 주세요.
<laughs> 아, 제발 보시길. 예.
김노아 씨를 찾고 있습니다.
네, 김빨강 씨가 찾고 있습니다.
<laughs> 네.
애타게. 육이삼이 번님은 이 선곡을 보내주셨어요.
아, 동방신기의 허그 추천합니다.
네.
이 노래도 달달함의 끝판왕이죠.
예, 이게 그거잖아요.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예, 요거잖아요. 아, 오늘 우리 화음 괜찮았다.
괜찮았다.
아니에요? 밖에서 듣기 어때요? <laughs>
<laughs> 안 괜찮아?
또 화내네, 또 화내.
예, 안 괜찮아! 예, 화를 내고 있습니다.
이 노래 근데 정말 동방신기의 허그는 출시, 출, 이렇게 나왔을 때 충격적이었죠.
아.
어떻게 이런 가사와 <laughs> 이런 뮤직비디오와 <laughs> 네.
<laughs> 예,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대요. 진짜 이렇게 달달할 수가 없어요. 예. 카톡으로 기린님께서는 음.
십 센티미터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이 노래 명곡이죠.
아, 예.
달달 끝판왕.
그렇죠.
악동 뮤지션 버전도 좋아요.
음.
음.
사랑은 은하수 다방에서 네네네네 네네 홍차와 네네네.
은하수 다방 문 앞에서 만나. 음.
가사를 모르겠어요. 예, 여기까지. <laughs>
<laughs> 노래 모르면 부르지 말라잖아요.
아, 지금 밖에서 성을 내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싫어요, 부를 거예요.
참 아쉬운 게 저 은하수 다방이 없어졌잖아요.
아, 아쉽게.
예.
진짜 홍대에 있었는데 거기 많이 갔었죠.
저도 갔었어요.
괜찮았죠.
음,
네네.
예. 노래 듣고 궁금해서 저는 가봤던.
명물이었죠 사실.
음.
홍대하면 은하수다방, 그리고
음,
네.
신촌하면 독수리다방.
음.
<laughs>
<laughs> 아, 독수리다방 언제 쪽이에요?
그거 지금,
<laughs>
전, 전, 전 뭘, 독수리 다방 몰라요.
지금도 있어요.
아, 몰라요. 저
어?
예, 예, 예.
몰라요.
어? 왜 이러세요?
진짜 몰라요.
학력고사 세대분들께서.
진짜 몰라요. 어, 저 학력고사 아니에요.
<laughs> 아닌데요? 아닌데요?
<laughs> 아니,
어, 우리 사이에는 굉장히 많은 시간이 있는데요?
<laughs> 어?
예.
어?
교련 안, 교련 안 배웠는데요, 우리?
<laughs> 예, 모르는데요?
어? <laughs>
예, 안 되겠다.
<laughs> 네.
빨리 노래 들어야겠다. 예, 빨강씨 요거 빨리 들어요.
네.
뉴욕 러브 다이어리 어떻게 하죠?
하루하루가
뉴욕 러브 다이어리에 어떻게 하죠? 함께 들고 왔습니다. 아, 요 노래 진짜 가사도 뭔가 이렇게, 어, 진짜, 어, 어떡하지?
그쵸. 음.
내 마음 어떡하지? 약간 좀 요런 분위기의 곡이었네요.
맞아요.
예.
목소리도 달달하시고, 음,
달달하다.
음.
노래도. 음.
저는 이제 김노아라는 이제 뮤지션의 이름을 듣고 여잔가 생각했었는데, 예, 남자분이셨군요.
음. 음.
찡찡이님이 노래 들으시고요.
노래가 되게 세련됐어요. 발렌타인데이랑 되게 잘 어울려요. 다른 노래도 들어보고 싶네요.
음.
라고.
네.
한 곡 더 있대요.
네, 한 곡 더 있고요.
네, 한 곡 더 있습니다.
<laughs>
<laughs> 많이는 없어요.
<laughs> 전곡을 들으실 수 있네요.
예, 두 곡 들어보시고 몰바님께서는
저는 란지의 매력 덩어리가 더, 아니, 매력 덩어리가 떠오르네요.
네.
가사 듣다 보면 저절로 미소가 나와요. 아우, 우리 란지양.
오.
음.
내가 홍보했다.
예. <laughs>
<laughs> 내, 내 덕이다 란지야.
선수, 선수 형님이 그때 추천하신.
예.
음.
추천해서 선곡으로 골라 오셨던,
음.
예.
예, 그 곡이었고요. 이지영 씨는
스무디 언니, 차가운 체리 두 분 물어볼 게 있어요.
네.
사실 제가 다니는 복싱장에 좀 마음에 드는 분이 계신데 오늘 그냥 작은 초콜릿 드리면 이상할까요?
어머나. <gasps>
고민돼요.
아, 이것도 제가 또 킥복싱 이십 년 넘게 한 사람으로서 제가 아,
오. 진짜요?
<laughs> 뭔
네네.
어.
상관이야.
아, 복싱장의 로망을 내가 안다는 거지.
<laughs> 아, 네네네네.
복싱장에.
아, 어, 어떻게 조언 좀
예,
어, 해결해 주세요.
해주세요.
정확한 얘기를 드릴 수 있습니다.
예. 예.
가셔서 초콜릿 필요 없어요.
예.
가셔서 저 자세 좀 한번 봐주시면 안 될까요?
예.
끝납니다.
어.
끝납니다. 이거예요.
사랑은 터치로부터.
그렇죠. 그래서 펀치를 한번 이렇게 하시면서 어, 저 어때요?
<laughs> 예.
훅은 뭐 스트레이트는 이렇게 자세 한번 봐주세요.
어. <laughs>
어, 그럼 남성분이 저랑 스파링 한번 하실래요? 이러면.
그러면 끝이지.
<laughs>
파이어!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바로, 바로 안으세요.
<laughs> 아주 그냥 으! 이렇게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스파링 할 때 무조건 안으세요.
아.
그래요. 예, 너무 과격한, 예, 스파링은 좀 안 하셨으면 좋겠고 자연스럽게 터치를 하면서.
네네. 제 말 확실합니다.
예.
아니, 근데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저는 운동을 안 하니까 모르겠지만 이렇게 땀 흘리고 계실 때 수건을 건네면서 수건 안에 초콜릿을 이렇게 넣어서 드리면 어떨까?
<laughs> 예. 헉, 어머, 어머, 이거 로맨틱해.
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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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머, 아니 난
그쵸, 그쵸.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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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아.
형, 형 몰라서 그렇죠.
아니, 그거는
예.
<laughs>
실제 복싱장의 분위기를 모르셔서 하는 얘기예요.
네, 몰라서 한 얘기입니다.
아, 그래요?
땀, 땀
아, 네.
<laughs>
냄새 끝나요. 끝장나고 막 아유.
아, 근데 아,
형, 땀 냄새는 페로몬이에요.
<laughs> 아름답다고요?
얼마나 아름다워.
아, 예.
일단은 뭐 제가
<laughs> 네.
적당, 적당히 해야 되는데.
경험 없는 아마추어들하고는 더 이상 말을 안 섞겠습니다.
예. <laughs> 아니, 몰라.
<laughs>
근데 저는 듣기에 빨간색 방법 되게 좋거든요.
그쵸. 괜찮죠.
수, 그러니까 왜냐면 그냥 초콜릿을 내밀면 다른 분들이 보니까.
어, 이상해요. 그거 이상해.
근데 이렇게 수건과 함께 이렇게 살짝 건네면 따라따따따라따 이렇게 될
음.
드라마를 너무 많이 보셨네.
수 있잖아요.
아이,
그런가? 예.
원래 유치한 게 최고예요. 음.
맞아요. 예. 아무튼 잘 됐으면 좋겠다.
잘 됐으면 좋겠다.
네, 예쁜 수건 하나 챙겨가세요.
예.
네.
응원하겠습니다. 선아님께서 <laughs>
선수 씨 모자, 아, 제 모자 오늘 히트네요.
예.
제가 좋아하는 스트라이프 롤케이크 같아요. 오늘 가서 또 사와야겠네요. <laughs> 아니,
<laughs> 아니 이게 약간 연두색 비슷한 색 그리고 진한 색 이렇게 스트라이프 무늬거든요.
모카,
롤케이크 홍보대사.
음.
모카 느낌 나지 않나요? 모카, 모카.
모카, 모카 케이크.
네, 모카 케이크.
예, 예, 그 느낌 좀 있어요.
네.
자, 그럼 이쯤에서, 어, 오늘 롤케이크 같은 모자를 쓰고 오신 선수 씨의 두 번째 선곡은 어떤 건가요?
고고. 여러분, 제가 좀 아까 초반에 얘기 드렸죠? 지금이 오늘이 타이밍입니다.
음.
썸이라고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무조건 오늘 고백하십시오. 썸이 아니어도 머릿속에서 이제 그분이 또는 그, 그녀가 떠나지 않는 그런 병이 생겼다면 차이더라도 일단 고백하십시오.
네. 일단 고백해야죠.
오늘이 뭔가 건덕지가 좋잖아요.
<laughs> 아, 건덕지라뇨.
<laughs> 건덕지.
아, 표준어를 쓰셔야지.
건더기가 좋잖아요.
아, 건더기가 좋잖아요. <laughs> 예.
<laughs> 예.
아, 그렇게 순화합니다. 예.
이게 해보지도 않으면 진짜 솔직히 평생 후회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이거를 치료하는 방법은, 상사병을 치료하는 방법은 차이더라도 말을 꺼내는 순간 그건 그때부터 치료가 시작되는 겁니다.
예. 음. 네. 그러니까 그게요, 말 안 해도 당연히 성사가 안 되고, 어, 말을 해도 안 될 거라면 해서 안 하는 게 후회는 없죠.
그렇죠. 그렇죠. 우리가 이제 수학적으로 얘기를 하면 말을 하지 않으면 백 퍼센트 안 됩니다.
음.
말을 하는 순간 확률은 오십 퍼센트로 올라갑니다.
음. 그렇죠. 어, 멋있는데?
기가 막히죠?
이거 준비했죠, 이거?
아니, 저 평소에 생각 많이 하고 있었다고요?
<laughs> 아닌데?
<laughs>
이거, 이거 준비하신 것 같은데, 오늘 방송 멘트로?
아, 네, 죄송합니다.
예.
티 나나요?
아무튼, 아무튼 멋있었고요.
네, 네.
예. 박혜경 씨의 노래는 뭐, 워낙 이제 많은 분들이 목소리가 익숙하죠. 예, 예.
그렇죠.
독보적이에요, 아주
독보적.
음, 목소리가.
목소리가. 음.
그 구십오 년도 엠비씨 강변가요제에서 입상한 것으로 이제 데뷔를 하셨어요.
음.
뭐 시작을 하신 거죠.
네.
그리고 이제 구십칠 년 그 다다음 해에 더더, 더더,
더더, 더더.
더더 전설적인 그룹이에요.
음.
더더의 보컬로 정식 데뷔를 했죠.
음.
그러다가 이제 요거는 요 고백이란 노래는 구십구 년도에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하셨는데 그때 타이틀곡입니다.
아, 그러니까 처음으로 낸 솔로의 타이틀곡이
음.
고백.
고백이군요. 예. 또 저희가 고백 라디오 아니겠습니까?
아,
기가 막히네요.
아주 찰떡이네요, 선수 씨.
아유, 이거 그냥 가, 그냥 이거 뭐 말할 것도 없네 그냥.
아니, 롤케이크 아니라 찰떡이네.
찰떡이네.
예.
아유.
찰떡 케이크.
<laughs> 찰떡 케이크.
어?
예, 좋습니다. 자, 그러면 선수 씨의 선곡이죠. 박혜경의 고백 들으면서 이 부 마무리하고요. 삼 부에서 이어갈게요. 자, 목요일 빨강, 빨강 선수의 뮤직 초이스 함께하고 있고요. 차가운 체리의 김빨강, 문선수 씨와 함께 열심히 토크와 선곡 이어지고 있습니다.
삼 부 첫 곡으로 스탠딩 에그의 라라라 듣고 오셨는데요. 이 곡은 시우님께서 요렇게 또 신청을 해주셨어요.
달달한 노래하면 스탠딩 에그의 랄랄라 들을 때마다 연애하고 싶어져요 라고.
음. <laughs> 네. 오늘의 저희 선곡 주제가 밸런타인데이를 맞아서 초콜릿보다도 더 달달한 노래, 예, 함께
음.
사실 근데 그것, 그것 때문에 연애하고 싶은 건 아니잖아요.
이야기 나누고 있습니다.
늘 하고 싶잖아요.
음. 아, 연애는? 아,
네네.
음.
그렇죠.
<laughs>
예, 외로운 사람들은 늘 하고 싶죠, 빨강 씨?
아니요, 이제 뭐 연애 행각이란 게 뭔지 까먹었어요.
<laughs> 나 정말 예, 무뎌졌어요.
다크해, 다크해, 다크해.
안 돼, 안 돼.
애정 행각이 뭘까라는. <laughs>
예, 빨리빨리 끌어올리셔야 되는데,
다크해.
네.
예. 자, 앞서 이 부 시간에 두 분께서는 일단 빨강 씨는 뉴욕 러브 다이어리에 어떻게 하죠? 그리고 선수 씨는 박혜경의 고백을, 예, 추천을 해주셨는데, 로즈미님께서 박혜경 노래 들으시고,
이 음색은 따라갈 사람이 없는 듯.
아,
맞아요.
음,
독보적이지, 진짜로.
독보적이에요.
맞아요. 그러니까 딱 한 소절만 들어도 박혜경이구나,
맞아요.
맞아.
아, 라는 생각이 들죠. 가수 입장에서는 그런 게 되게 큰 자산 아닌가요?
그럼요.
그쵸. 예.
그럼요.
목소리로 누군지 알아본다는 것.
그니까 부럽죠. 음.
일사구공 번님.
역시 달달함의 원조 혜경 언니. 크크. 노래는 언제 들어도 좋아요. 저는 더더 시절 노래도 참 좋아한답니다.
음, 더도 노래 좋은 거 진짜
음.
아, 정말 많죠.
많아요. 예, 뭐, Delight, 이 노래.
Delight my heart.
음. <laughs> 어, 잘한다.
<laughs> 네, 가성 좀 하죠.
선수 씨 달달한데요?
<laughs>
<laughs> 팔구삼 하나번님.
사랑은 암살이 아니라 들켜야 성공한다고는 하지만 상대방이 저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몰라서 용기가 안 나요.
음.
아,
흑흑. 그리고 선생님 오늘 머리 안 감으셨구나. 괜찮아요. 잘생기셨으니까.
저 눈 되게 안 좋으시구나.
네네. 아, 네네네. 예. 아니, 이분도 문자를 보아하니, 음, 지금, 그러니까 마음에 있는 분이 있는 것 같죠?
굉장히 <laughs> 시적인 표현을 하죠. 예.
네네.
근데 저도 사실 저게 좀 걱정이, 그러니까 옛날에도 저분 말씀처럼 고백을 했는데 거절을 당했을 시 어떻게 해야 될까?
고백을. 예. 예. 음.
사실 그, 그러니까 그게 제일 무서워서 못하는 경우가
어, 뭘 어떻게 해요? 받아들여야죠.
음.
많은데, 왜냐면 또 이제 현재는 친구처럼이라도 있는데 고백이 끝나고 난, 잘못되고 나면 친구로도 못 지내니까 그게 제일 무서워서 사실 그러시는데, 그래도 병납니다.
예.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아까 얘기한 대로 일단 고백하십시오.
음. 그러니까 제 생각엔 그래요. 그 두려움보다 마음이 더 커지면 고백을 해야 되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무조건 해야 돼요.
아, 멘트 괜찮았죠?
아, 괜찮습니다.
아, 정리 깔끔했죠?
예, 오늘 빨강이 빼고 다 괜찮네요.
<laughs>
<laughs>
<laughs> 네.
아, 빨강씨 문자 키키님.
저희 오빠가 어릴 때부터 좀 생겼거든요.
어.
그래서 매년 발렌타인데이만 되면 제 간식 박스가 두둑해진답니다.
<laughs>
오빠는 단 거 싫어하거든요.
예.
미안 언니 동생들, 그거 다 내가 먹어.
<laughs> 아이고야.
제가 저분의 저 마음 정확히 이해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형이 좀 생겼거든요. 친형이.
아.
오.
그래서 학창 시절에 저희 반 예를 들어 초등학교 때도 저희 반 여자애들이
네. 예.
음.
저한테 막 이런 걸 막 많이 줬어요.
달,
형한테
형한테 주라고?
전해달라고?
전해주라고.
<laughs>
어.
제가 다 먹었죠.
아, 좀 슬픈데? 안 전해주고?
네. 안 전해줬어요. 아니면 전해줘도 저희 형이 그랬어요.
에이.
아, 너 먹으라고. 예.
아유, 인기 많은 자의 여유다.
그렇죠.
그죠?
저는 남중남고를 나와가지고 모르겠어요.
예. 아, 진짜요?
예, 예.
아, 그렇구나.
음.
이게 또 남녀공학은 요런 날 또 되게 재밌거든요.
그니까 나 너무 부러워요
예.
부러워.
그런 거. 어.
누가 누구한테 고백했네 소문 쫙 퍼져요.
맞아, 맞아.
예, 그런 맛이 있는데.
부러워.
음.
자, 오늘 초콜릿보다도 더 달달한 노래 선곡 여러분들의 문자 받고 있습니다. 샵 구공칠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댓글과 카톡 함께 할게요. 네, 잠시 광고 듣고 왔고요. 어, 계속해서 문자를 보니까 좀, 어, 용기가 안 난다, 뭐 고백할까요? 이런 문자가 있는 거 보니까, 아니 두 분은 이제 살아오시면서 누군가에게 좀 진심으로 고백해본 기억이 있으세요?
네.
어, 많죠.
많아요?
차인 적도 많고 엄청 많아요.
어, 정말요?
저는 아이콘 고백과 차임의 아이콘이죠.
어, 진짜.
그러니까 사실
<laughs>
실연의 아이콘.
차가운 체리 노래를 그러니까 요즘 뭐 많은 분들이 너무 사랑 가사가 밖에 없다.
예.
뭐 모든 가요들도 그렇겠지만 뭐 사랑 그렇게 사랑 노래밖에 할 게 없냐 이랬는데 제가 뭐 정치가도 아니고 사랑 말고는 이 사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음. 음. 네. 너무 중요하죠.
어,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사랑에 대한 노래 많이 쓰죠.
예, 예, 맞아요. 음.
음.
아니, 어쩜 사람의 생을 통틀어서 사랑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닌가요?
그럼요.
그러게
예, 예.
음.
말입니다.
예, 그래요.
아유, 어렵다.
사랑이란 그런 겁니다.
Love and peace지 뭐든지.
<laughs> Love and peace.
그건 백, 백 년을 살아도 몰라요.
음.
사랑.
<laughs> 아, 이백 년 살면 알려나? 아, 몰라, 몰라요.
몰라요. 예, 안 살아봤지 모를 거예요.
예, 그래요. 예.
<laughs>
김선아님.
신보라 배치기의 사랑하니까도 있고요.
음.
지아 케이씨엠의 내 마음 별과 같이 노래도 제가 좋아하는 달콤한 사랑 노래예요.
어, 내 마음 별과 같이는 현철 선생님 노래 아닌가요?
네. <laughs>
<laughs> 내 마음 별과 같이.
요렇게 또 세대 차이가 나나요. 예, 누군가는 케이씨엠을 떠올리는데, 예, 오, 오사삼사 번님.
죄송합니다. 네. 최근 몇 년 초콜릿 주는 날도 받는 날도 다 잊고 살고 있네요.
음.
저 재미없이 익어가는 중인가 봐요.
아이고야.
슬프네요.
<laughs> 아, 빨강 씨가 또 왜 이렇게 또 깊은 한숨을.
그 이따가 빨강, 빨강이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예, 어떻게 통화라도 하세요.
<laughs>
예, 서로 좀 토닥토닥, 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일공구팔 번님.
사는데 바빠서 발렌타인데이에 초콜릿 줘본 기억도 받은 기억도 없네요.
아이고.
음.
올해는 미친 척하고 마눌님한테 줘볼까?
뭐야, 마눌님 계신 거 아니야? <laughs>
<laughs> 어, 뭐야, 대반전.
이 말은 마눌님한테 한 번도 주지 않았다는. 아, 당연히 기억이 없네요. 솔로라 뭐 이럴 줄 알았는데. 아, 대반전. 예, 뚜둥.
어, 저 정도, 저 정도, 저 정도면 약간 <laughs> 사이코패스 아닌가요?
<laughs> 아, 아유, 정치인한테
아, 네.
야, 너 너무한 거 아니야?
사이코패스라니요. 예, 예.
내가 볼 땐 우리 대표님인 것 같은데.
아, 예, 예, 왜 이래요?
<laughs>
아, 정, 진정,
빨강이
네.
진정. 예, 예, 진정하시고요.
보호하려고요. 예.
아니, 근데 마눌님한테 주는데 왜 그걸 미친 척하고 줘야 되나요? <laughs> 아, 그냥 제정신에. 아니, 너무 칭찬받고 사랑받을 일인데. 예.
아니요, 저희 대표님은 또 이제 애기들도 있고 그런데 굉장히 달달하세요.
음. 진짜.
저랑 하루는 밥 먹고 카페에서 이렇게 집에 가기 전에 이런저런 얘기하고 있는데 케이크 딱 보이는 거예요.
음. 음. 네.
그래서 어?
음.
가서 보더니 케이크 사가야겠다 이러고 아무 이유 없이 예.
음. 아, 와이프 주려고. <gasps> 어,
그냥 케이크 예.
아니야, 그 형이 먹고 싶은데
로맨티스트다.
싸웠나 전날?
<laughs> 그 애들 핑계 대는 거야.
<laughs> 네.
아, 그런가?
우리가 맨날 뚱뚱하다고 놀리거든요. 배, 배 나왔다고.
아, 정말요? 아, 집에 가서 포장 뜯어서 자기가 먹어. 어, 대반전.
그렇죠. 아니면 차에서 쿠룩쿠룩.
<laughs> 예, 뭐 어쨌든 로맨티스트 대표님과 함께하는 예, 차가운 체리.
네.
별사탕님께서는
근데 왜 저는 오늘따라 헤비메탈이 듣고 싶을까요? 눈에서 땀이 나네.
아, 이런 날은 헤비메탈보다 데스메탈 추천드립니다.
아우, 데스까지 갑니까?
<laughs> 네.
예, 저 아래로 내려가는군요.
네. Thrash.
예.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선곡으로 이어가 볼게요. 빨강 씨 어떤 노래 들을까요?
네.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사랑한다는 말은 더 달콤하게.
저의 어린 시절에는 이 노래가 최고의 러브 송이었습니다. 구십 년대 섹시 디바 이예린의 늘 지금처럼.
음. 아유, 이 노래 좋죠.
네.
예.
구십육 년 발매나, 발매된 이 집 타이틀곡이고요.
음.
그 당시에는 아주 센세이션했던 골반춤으로 음, 화제가 되면서 음반이 몇 달 만에 십만 장이 넘게 판매되었다고 하죠.
아, 그쵸, 그쵸. 예. 어, 그러니까 Come on baby tonight 하면서 골반춤.
어, 근데 혹시 이분이 그분인가요? 포플러?
어, 맞아요.
맞나요?
맞아요. 그게 일 집.
그분이에요.
아, 맞죠, 맞죠.
네네, 그게 일 집이었고 이,
예, 그게 일집. 그 노래도 좋아요.
포플러. 좋죠.
음, 근데 이 집에서 이제 완전한 변신을 하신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또 이 곡을 또 핑클이 리메이크도 했었고 이천십육 년에는 슈가맨에도 출연하면서 또 화제가 되었죠.
음.
네.
네. 그러니까 조금 젊은 세대들에게는 핑클의 곡으로 기억이 될 수가 있고요.
음. 아, 그런 거 몇 개 있죠.
맞아요. 음.
예. 근데 이제 원곡은 이예린 씨의 곡인데 좋아요, 좋아요. 멜로디가 귀에 척척 들어와요. 예.
붉은 노를 빅뱅 노래를 알고 있는 분들도.
많죠.
네.
예. 아까 그 현철 씨의 노래를 언급하신 것처럼.
내 마음.
<laughs> 예, 노래도 예, 세대가 갈리죠. 자, 그럼 일단 이 노래 다 함께 들을까요? 이예린 늘 지금처럼. 이예린의 늘 지금처럼 함께 듣고 왔습니다. 아유, 언제 들어도 반가운 멜로디예요.
음.
예. 섬소녀님께서
Come on baby
Baby tonight.
Baby tonight.
tonight. 이 부분은 진짜 중독성 최고. <laughs> 몇 년째 아직도 흥얼거려요.
아니, 우리 한번 다시 맞춰봐요. 예, 저, 정신 차리고 Come on baby tonight.
어, 괜찮지 않았어요, 근데 방금?
자, 시작. Come on baby tonight.
Come on baby tonight.
아, 요 괜찮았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여러분 괜찮았죠?
어떠세요?
저는 궁금한 게 두 분 모니터링 하세요?
예.
방송 나가면?
<laughs>
저는 꽤 하거든요.
예, 빨강씨 열심히 하시잖아요.
네.
어때요, 어때요?
해보세요, 모니터링.
아니, <laughs> 일부러 안 하는 거예요.
<laughs> 네.
예, 다시 보면, 다시 들으면 이불킥을 한 이백 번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안 해요. 저도 자신감이 떨어질까 봐 안 해요. <laughs>
그러니까요. 안 하는 게 저희한테 <laughs> 좋더라고요.
네.
정화님.
예린 누나 제 이상형이었는데 요새 뭐 하시나요?
음.
궁금해집니다.
그러게요. 예. 삼칠칠일 번님은?
이 노래 같이 들으면 없던 썸도 생각날 것 같아요.
음.
어, 맞아요. 저도 이때 막 사실 뭐 좋아하는 여자친구들한테 테이프에 녹음해서 주고 그랬었어요.
이 노래를 어머나.
음, 음.
역시 학력고사 시절.
네?
아니라니까요.
<laughs> 네?
아니에요. 예. 빨강 씨가 그 저기네 로맨스가 있었네.
로맨티스트. 로맨티, 저 되게 로맨티스트예요.
요런 노래 저 녹음해주고.
음.
예. 맞아요. 옛날에는 그런 식으로 사랑 고백하고 꼭 손편지 썼고, 아, 그 아날로그 감성이 있었죠.
맞아요. 그런 게 있었죠. 네네. 저는 헤비메탈 많이 카피해줬는데.
아, 정말요?
예, 메가, 메가데스 막 이런 거.
<laughs> 여자분에게?
이런 것 좀 들어봐. 막 이런 거.
<laughs> 그 여자분이 어떻게 나와요?
아, 어?
극혐.
<laughs>
아니야. 그 중에 걸리는 사람이 진짜예요.
있어요?
대박 걸리죠.
좀, 좋다고?
예, 한 열 명 중에 한 명 있을까 말까긴 한데요.
어, 확률은 적으나 그 걸리는 사람은 확실하군요.
일단 확실한 거죠.
아, 그래요.
네.
이 취향이 확실합니다. 예.
그렇죠.
구일칠육 번님.
저는 솔로니까 다크 초콜릿처럼 쓰디쓴 노래 추천하겠습니다.
네.
김조한, 사랑에 빠지고 싶다.
아, 없다.
너무 외롭다.
외롭다.
<laughs>
눈물이 난다. 아, 왜 트로트 같지?
아, 아유, 눈물이
<laughs>
눈물이 난다.
난다. <laughs> 제비 흘러나간다. 이렇게 되는.
죄송합니다, 김조한 선배님.
아유, 김조한 씨 죄송합니다.
아, 저 깊이 사과드립니다. 예, 칠일이팔 번님.
라디오 잡음이 많아서 평소엔 잘 듣지 못했는데 오늘은 깨끗하게 잘 나오네요.
음. 네.
방송 듣고 있으니까 이 노래가 듣고 싶어요. 정키의 홀로 피처링
네.
음.
김나영.
집에 있는 라디오 스피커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아, 오늘 날씨가 좋아서 그런가?
예. 어, 그런가?
음.
이분 참고로 솔로신가 홀로를 신청하시고. <laughs> 예.
아하, 홀로노 홀로 아리랑 아니죠? 아, 죄송합니다.
아, 에? 에, 예, 예, 여기까지.
예.
자, 그러면 선수 씨의 두 번째 곡 한번 들어볼까요?
예.
두고 싶었어 널 위해서라면
몽롱한 사운드의 극치를 표현하는 우리 인디계에서도 아는 사람만 안다는 인디계의 숨은 보석 트리키네코입니다.
아니, 선수 씨.
예?
오늘 저희 주제가 달달한 노래인데 이거, 이거 빠꾸예요, 빠꾸.
내가 이제 일단 두 가지 정도 생각해봤는데요.
<laughs> 네.
하나는 제가 늘 피해가는 그리고 인디 노래인데 요게 가사를 자세히 들어보시면 상상을 하시면 돼요.
어. 음.
그 우리가 그냥 흔히 달달한 그런 아름답고 템포 있는 노래 말고 호텔에서 풀이 보이는데 야밤에 야경에 남자친구 내지는 여자친구와 같이 한 자리에서 있는 거예요.
네. 음. 음. 네. 어.
그리고 야경을 바라보면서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그러고 이, 이 음악을 딱 들으면 딱입니다.
음.
가사 내용도 그렇고.
끼워 맞춘 것 같은데?
아닙니다. 들어보십시오.
<laughs> 아니, 일단 살짝 맛배기로 몇 초 정도 들은 느낌은 좀 약간 다크한 느낌이 있어요.
네네. 굉장히 다크하죠.
다, 다 녹은 초콜릿.
어.
뜨거워서 녹은 초콜릿.
카카오 한 구십구 퍼센트.
그래서 요거는 그 고백이나 요런 개념이 아니고 굉장히 편안한 이제 완전 나의 일부가 된 그런 이제 연인하고 예, 굉장히 편안한 상태에서 같이 와인 같은 걸 마시면서 듣는 그런 노래입니다.
네. 음. 오래된 연인. 예. 아, 되게 열심히 지금 <laughs> 설명이 길어지는 거
<laughs>
아,
보니까.
아니, 트리키 네코가 그래서 썼대요, 그렇게?
힘들다.
<laughs> 그렇게 만든 거라고 맞아요?
<laughs>
너무 주관적인 해석 아닙니까?
<laughs> 어, 너무 주관적인 해석 아니에요?
자, 트리키네코는 <laughs> 이천십일 년 데뷔 음반 꿈의 통로의 타이틀곡인 요 노래 제목이 afterglow인데요.
아, 예. <laughs> 어떤 그룹이죠? 네. 네네.
이게 이천십삼 년에 드라마 후아유 오에스티로도 참여를 했었어요.
음.
그래서 굉장히 실력도 인정받고 그 당시 요 드라마 음악 감독님도 트리키네코 음악을 좋아하셔서 트리키네코한테 따로 연락이 오셔서 같이 작업을 하자고 그러셨대요.
음.
예, 이분이 이제 뭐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고.
오. 예.
그래도 아주 제가 볼 때는 이거 아는 사람만 진짜 인정하는 그런 뮤지션이라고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었습니다.
음. 어. 아, 그러면 이 트리키네코가 선수 씨 아는 사람이네요.
알게 된 사람인 거죠.
<laughs> 예, 예.
원래 알았던 게 아니고 제가 트리키네코 팬으로서 친해졌죠.
네네.
네.
아, 예. 오늘 이 노래의 변명이 좀 많으신 것 같은데?
아, 그만해요.
예. <laughs> 여기까지만 해요?
<laughs> 음.
예, 알겠습니다.
듣고 있나 트리키네코? <laughs> 내가 이 정도까지 했다.
<laughs> 그러니까 애써주셨어요.
네.
예, 그래요. 저희가 또 새로운 노래를 알아가는 그 기쁨이 있는 코너기 때문에 예, 이렇게 저도 한번 애써서 갖다 붙여봅니다.
그럼요. 그럼요. 있는 노래 할 거면 다른 거 들으세요. 네. 네.
예, 그래요, 그래요. 예. <laughs> 자, 오늘 또 밸런타인데이를 맞아서 달달한 노래 선곡을 주제로 해서 여러 이야기들 나눠봤는데 이제 요곡 들으면서 두 분 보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예, 어떻게 두 분 가시면서 제가 드린, 제가 드린 초콜릿을 맛있게 드세요.
네.
네.
나눠 먹자. <laughs>
<laughs> 자, 트리키네코 afterglow 띄우면서 빠-, 차가운 체리 두 분 인사 나누겠습니다. 조심히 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